지난 삼십일 년간 조울증을 앓으며 깨달은 사실. 난 중학교 이 학년 열네 살 때 조울증 진단을 받았다. 아직도 그날 기억이 선명하다. 신촌 세브란스 안 정신과 진료실이 있던 복도, 걱정 가득한 아버지를 안심시키기 위해 장난을 치기도 했다. 삼십 분 넘게 기다려 들어간 진료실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질문하시는 것에 대답을 잘 하다가 갑자기 감정이 격해져 눈물을 흘렸다. 의사 선생님은 내게 조울증이라 진단해 주셨다. 처음 들어보는 조울증. 선생님은 작은 메모장에 바이오그래프를 그려주시며 감정이 남들보다 높고 길게, 그리고 깊게 길게 겪는 것이 조울증이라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다. 그 이후로 삼십일 년이 지났다. 난 조울증이 이렇게 길게 나의 인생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 생각하지 못했다. 조울증은 내게 힘든 시간도 주었지만 힘든 시간을 거치며 깨닫게 된 사실들도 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고 싶다. 조울증 진단을 받고 난 한 달간 학교를 쉬었다. 그 쉬는 기간 동안 학교에선 내가 정신병원에 입원했다는 소문이 돌았었다. 한 달간 집에서 쉬며 통원 치료를 받다 학교에 돌아갔을 땐 난 전교조 왕따가 되어 있었다. 같은 반 친구들은 나를 이해해 주려고 노력했지만 쉬는 시간, 화장실 가는 복도에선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 나를 의도적으로 피해가는 사람도 있었다. 조울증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무시받기 쉬운 병이다. 술 취한 것도 아닌데 무언가에 취한 것처럼 혼자 들떠 이상한 말을 하기도 하고 나중에 후회할 만한 행동도 하게 된다. 그로 인해 주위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게 되고 그러한 상처를 가족에게 풀게 되기도 한다. 조증에 취해 혼자 이런 계획, 저런 계획들을 하며 실천해 보기도 하는데 파도치는 해변가에서 오래가지 않는 모래성 같을 때가 많다. 파도에 무너지는 모래성을 바라보며 왜 내겐 되는 일이 없지? 하고 생각할 때가 있다. 조증 때 활동량이 많아지고 활동 범위가 넓어지기도 한다. 이때 새로 만나게 되는 친구들이 있다. 이 친구들은 내가 에너지도 많고 말도 많고 파워 E처럼 여겨진다. 그런데 약속된 우울이 찾아오면 조증 때 알게 된 친구들을 피하게 되고 그들로부터 왜 이렇게 변했냐는 말도 듣는다. 그럴 때마다 내가 조울증이 있다고 말할 수도 없다.
조울증 때문에 제약이 많아지면서 많은 실패를 경험하기도 했다. 학업의 실패, 인간관계의 실패, 무언가를 꾸준히 못하는 나의 모습, 뇌가 시키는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 원초적인 나의 모습을 보게 된다. 우울기에 들어서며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조증 때 했던 나의 실수들이 빛 독촉하는 것처럼 나를 참소한다. 거울을 봐도 우울하다는 것을 내가 느낄 수 있었다. 안 그래도 우울한데 우울증으로 살찐 내 모습을 보게 되며 더 우울해진다. 사람들을 만나 어울리기도 힘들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뇌의 전원이 꺼진 것처럼 느껴진다. 조증 땐 그렇게도 잘 돌던 내 뇌가 우울기 때엔 좀처럼 내게 도움 주지 못한다. 조울증으로 인해 겪게 되는 어려움들로 움츠리게 되는 일들이 많아진다. 어느 모습이 나의 진짜 모습인지 헷갈려 정체성에 혼돈이 온다. 우울할 때의 내 모습이 너무 싫어지고 경조증 때엔 이 모습이 내가 원하던 모습이라 생각하기도 한다. 약을 꾸준히 먹으면서도 수많은 단약 유혹을 맞이한다. 이제 약 안 먹어도 될 만큼 건강해졌다고 생각해 단약을 하게 되고 재발 없이 몇 달간 약으로부터 자유로운 시간을 보낸다. 하지만 방파제 없는 바다에 쓰나미가 밀려올 때 더욱 피해가 많듯 재발이 가져오는 파괴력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크다. 내가 나은 게 아니었구나 하는 실망감도 같이 밀려온다. 난 도대체 조울증으로부터 언제쯤 자유로울 수 있을까 하는 분노가 올라오기도 한다. 이렇게 난 오랜 시간 동안 조울증과 레슬링을 했다. 처음 조울증을 만나고 삼십일 년이 지난 지금 난 조울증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다. 약물 치료는 충분 조건이 아니라 필요 조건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나의 회복에 의미 있는 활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가족이 솔직한 깊은 대화를 통해 유대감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되고 정서적인 안정망이 형성될 때 비로소 마음에 평안이 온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나의 아팠던 경험도 컨텐츠가 되고 누군가를 돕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 내가 조울증으로 씨름할 때엔 없었던 조울증에 대해 이해함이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유튜브로 조울증을 알리고 이 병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나누며 컨텐츠로 정서적인 지지를 하고 온라인상에서 서로 힘을 얻는 경험을 하고 있다.
많은 이들을 상담하며 전문성이 생기고 내가 제작한 컨텐츠들의 감사의 댓글들을 읽으며 자기 효능감을 경험하게 되었다. 나는 상처 입은 피해자, 상처 입은 피의자를 넘어 상처 입은 치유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 조울증의 파도가 잠잠해지며 보이는 것들이 생겼다. 조울증과 함께 살면서 나는 내면의 보석들을 발견하게 되었다. 조증 때의 에너지는 창조성이 되었고 우울할 때의 깊은 감정은 더 깊은 공감을 가능하게 했다. 가족이 함께 방송을 하고 함께 컨텐츠를 만들며 가족 전체가 회복을 경험하였고 우리가 경험한 회복이 다른 가족들에게도 적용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 병이 나를 망가뜨리기만 한 것이 아니구나. 이 병 덕분에 나는 더 깊이 생각하고 더 진솔한 사람이 되었구나 생각하게 되었다. 지금 혹시 당신은 조울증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가? 아님 다른 어려움으로 인생의 밑바닥을 통과하고 있는가? 나는 당신이 절망하지 않고 자신을 미워하지 않길 바란다. 나는 당신이 희망을 잃지 않길 바란다. 조울증을 앓으며 우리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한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조절하고 성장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내면의 순수한 가치, 정금을 발견하게 된다. 힘든 과정이지만 결국 정금처럼 더욱 단단하고 순수한 나 자신을 찾게 되는 것을 나는 믿는다. 당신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